시작! 바닷가를 보면서 이렇게 맥주 한 잔.
Dadaan niyo naman.
아주 좋습니다. 세상 이런 데가 없지. 조촐하게 맥주 한잔 하시죠.
Parang pahina ng boses.
슬슬 노래를 부르는 걸 보니 기분이 up되는 중입니다. 영상에 안 담겨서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필리핀 아이들은 틱톡을 많이 하기 때문에 웬만한 춤은 다들 알고 있습니다. 틱톡에서 유행하는 음악만 틀어주면 신나게 댄스 댄스죠.
Walang by partner.
밤바다를 바라보며 시원하게 맥주 한 잔 마시고 얘네들 춤추고 노래 부르는 것만 봐도 재미있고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Oo nga, yun ang joke ko eh. Magkano lang ba ang pantrompo ko, diba? Lang pantrompo.
저는 밤바다에서 이렇게 신나게 노래를 불러봤던 게 언제 언젠지 기억도 잘 안 나네요. 20년은 넘은 것 같습니다. 뭐가 그렇게 바쁘다고 30대를 보냈는지 시간 정말 빠르더군요. 이분들은 지치지도 않습니다. 가자고 안 하면 밤새 이러고 놀 듯 합니다. 구독자님들도 너무 바쁘게만 살고 계신 건 아니죠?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인생 짧아요. 즐기면서 삽시다. 저는 가끔 그냥 밤바다에 누워서 밤바람 맞으며 파도 소리를 듣는데 제가 살아있는 게 느껴집니다. 한국에서 이리저리 치이고 마음의 여유가 없는 분들도 있을 건데 힐링 영상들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을도 3박 정도는 전세계 어디 못지않게 즐기고 구경할 거리들이 많습니다. 놀러오세요. 코스는 당연히 짜드리고 시간 맞으면 같이 재미있게 놉시다. Bye.
Bye.
Bye. 이거 police give police. Bye bye. Overbooking give police.
밤바다에서 신나게 흔들고 배고프다고 해서 야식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도 현지식 맛집입니다. 밤늦었는데도 사람이 많아요. 가격은 우리나라 돈으로 1,000원에서 2,000원 정도 합니다. Ate finish? 여기? Finish? 이거. 왔어. Ate call. 달리. 맛은 현지식이긴 한데 한국 사람들이 먹을 때도 나쁘지 않습니다. 맛있어요. 개당 1,000원에서 2,000원 정도 하지만 이 식당이 맛집이라 다른 현지식 식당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비싼 편입니다.